지식경제부는 10일 미국 버클리 대학교에서 열린 제6차 산업생태 국제컨퍼런스에서 생태산업개발 촉진을 위한 한·중·일 3개 기관의 교류협력 합의각서를 체결했습니다. 이번 체결로 중국 순환경제단지와 일본 에코타운 등 3개국 간의 프로그램 추진 경험이 공유되고 기술개발과 공동연구, 정보교류 등 협력이 확대될 전망입니다. 포항공과대학교가 국내 최초 엔지니어링 전문대학원으로 선정됐습니다. 지식경제부는 지난 8일 엔지니어링 전문대학원 지원사업 심의위원회를 통해 이같이 선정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내년 초에 엔지니어링 전문대학원이 포항공대에 설립되고 최고급 인력을 양성하기 위해 앞으로 5년간 정부 예산과 민간 자금을 합쳐 총 190억 원이 투입될 예정입니다. 한국전자정보통신산업진흥회는 오는 15일 전자회관에서 중국 특허 세미나를 개최합니다. 이번 세미나는 우리의 최대 수출 시장인 중국 시장에 대해 국내 기업들에게 지식재산권과 관련된 사전 대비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서입니다. 또한 이날은 중소기업의 특허 경영과 분쟁 대응을 지원하기 위한 무료 컨설팅도 실시될 예정입니다. 한국무역협회에 따르면 미국 소비자들은 경기가 살아나면서 가격이 합리적이면서도 효율성이 높은 실속형 제품을 구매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러나 최첨단 제품에 대한 선호도 또한 높은 것으로 분석돼 불황 후 소비자에 대한 파악이 더욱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 기업들은 이 같은 소비 성향과 수요 트렌드 변화를 정확히 파악해 유망 품목을 중심으로 미국 시장을 공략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